안녕하십니까, 완모션입니다. 아, 오늘은 비가 계속 오다가 오늘 참 맑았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코스 관리가 제대로 안 되죠. 러프가 에서 풀이 많이 자랄 거예요. 그린 주변도 어, 제대로 깎아놔도 한 이 정도 크기가 됐겠죠. 근데 아, 손이 안 된 데는 아마 이런 데서 어프로치 할 경우가 생길 겁니다. 탈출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 오십육 도인데 뒷땅을 치는 겁니다. 뒷땅. 뒷땅을 치는데 충분히 열어놓고 백스윙은 그냥 가볍게 들어. 가파르게 밖으로 듣는 그런 느낌으로. 자, 가볍게 저기 발 빨간 표시가 있는데 거기까지 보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샷을 해볼게요. 자, 과연 이게 나갈 것인가? 들어서 툭 갑니다. 자, 백스윙 크기로 거리 조절하면 됩니다. 어때요? 이거 뭐 그냥 퉁퉁 튀어나오죠? 자, 다시 한번. 자, 충분히 열어두고 왼발 쪽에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툭 떨어지고 그냥 끝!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도 채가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충분히 열고 가볍게 바로 들어서 툭, 다시 한번 가볍게 들어서 툭. 쉽죠? 툭 끊어줘. 그냥 뭐 앞으로 안 나와도 돼. 그냥 바로 들어서 툭. 오케이. 어, very good. 오케이. 안 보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건들 수 없을 때 바로 오픈 들어서 약간 왼발 쪽에 놓고 바짝 들어서 툭. 심지어 힘 안 줘도 됩니다. 오케이. 자, 바로 그냥 너무 그렇게 오픈 안 해도 돼. 툭 떨어뜨리면 됩니다. 뒤에다가. 힘 안 줘도 돼. 힘 주면 안 돼. 오케이. 자, 정리 한번 할게요. 자, 왼발 쪽에 볼을 좀 붙이고 클럽 열고 그 다음에 바로 들어서 툭 끊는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여기서 들어서 툭 끊는다, 이런 느낌. 아주 쉽게 러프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 이제 거리 맞추는 것만 하면 그린 주변 러프 무섭지 않습니다. 화이팅!